인형아 놀자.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디야, 비켜봐. 나오네. 야, 너 전학생 25번. 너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된다는 말 들어는 봤지? 갑자기 웬 로마? 그리고 여기가 로마니? 우리 25번은 왜 이렇게 말이 많으실까? 아직 우리 3반에 적응을 못했나 보네. 적응하고 이게 무슨 상관이냐고. 그러니까 내 말은 우리 3반에 왔으니 3반법에 따르라고. 입 닥치고 이기집애야. 뭐라고? 그래, 말 잘했다. 3반법. 그러니까 그 법은 누가 정한 건데? 선생님이 정하신 거니? 그럼 선생님께 법이 잘못된 것 같다고 말씀드려야지. 뭐라고? 법이 잘못되었으면 고쳐야지. 그게 민주국가 아니니? 내가 좋아하는 법이 있는 그 민주국가. 아, 너같이 꽉 막힌 애를 어떻게 하면 좋으니? 다른 반에 비하면 우리 반이 말썽이 없고 단합이 잘 되고 왕따가 없어. 왜 그럴 거라고 생각해? 3반 친구들이 다 착하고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서겠지. 아니야, 그게 아니라 다 서열이 있기 때문이야. 32한테 대들지 못하고 32가 48한테 까불지 못하고 그런 식으로 우리 반의 서열 정리가 잘 돼서 그렇다고. 그건 내 입장에서 보니까 그렇지. 다른 반 애들이 우리 반을 얼마나 부러워하는 줄 알아? 63빌딩에서 단체로 뷔페 먹고 선물에 놀이동산에 어떤 반에서 이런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 사람이 그런 거로만 사니? 그런 걸 해봐야 꼭 행복한 건 아니잖아. 글쎄, 그럴까? 얘들아, 너희들 내가 뷔페 사주고 선물 주고 놀이동산 데리고 가서 좋지 않았니? 좋았지. 맞아.
맞아, 좋았어.
맛도 있었고, 맞아.
막 이렇게 다른 반 애들은 우리 반 완전 부러워해.
7반 애들이 특히. 그래, 우리 반 되고 싶다고도 했다니까.
맞아, 맞아.
들었지, 25번? 그러니까 너도 앞으로 눈치껏 까라. 나 빡치게 해서 좋을 거 하나도 없다.
뭐라고? 너 지금 나 협박하는 거야? 글쎄, 협박이라. 협박이 아니라 경고지, 경고.
야, 3반, 니네 청소 담당자. 담임선생님 빨리 검사마트로 오래.
25번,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된 것 같은데 내일부터 기대해도 좋을 거야. 학교 생활이 완전 재미있게 될 거니까. 저리 비켜. 아! 백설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떡하지? 내일부터 쟤들이 너 괴롭힐 텐데. 그래도 쟤들 비위만 맞추면 1년이 편해. 나오미네가 부자라서 반 친구들 선물도 자주 주고 그냥 짱이라고 불러주고 적당히 기분 맞춰줘.
그래, 맞아. 저번에 영화도 공짜로 보여줬잖아. 저번에는 63빌딩 가서 뷔페도 먹었잖아.
맞아. 엄청 맛있었어.
아, 너희들도 참.
백설아, 같이 가자.
안 나구나.
오늘 우리 반 보고 좀 놀랐지?
조금은 충격적이네.
나오미와 신디네 집은 엄청 부자야. 둘이 절친이기도 하고 우리 반이 처음 되는 날부터 아이들에게 많은 선물을 뿌리더라고.
선물을?
처음에는 그냥 좋아서 다들 받기만 하다가 둘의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하는 아이는 바로 왕따를 시키고 선물도 안 주고 그런다.
아, 그래서 애들이 다 둘의 말을 잘 듣는구나. 습관이 돼서.
그깟 선물이 뭐가 그리 중요하냐고 하겠지만 선물도 선물이지만 다른 애들은 다 받고 놀이동산 같이 가고 뷔페 데리고 가는데 나만 못 가고 나만 못 받으면 그 대화에 낄 수가 없어서 저절로 왕따가 되는 거야.
왕따?
왕따. 하루 이틀 그렇게 왕따를 당하면 학교 가기 싫고 외롭고 무섭고 그래. 그러다가 그렇게 지칠 때가 되면 나오미와 신디는 좋고 비싼 선물을 주면서 친구하자고 하면서 다가오지. 자기네 밑으로 들어오면 평화를 누리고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고 또 이 좋은 선물을 받을 수 있다고 막 꼬셔. 그러면 100% 넘어갈 수밖에 없어.
왜 그 치욕을 당하고?
왜냐고? 왜냐면 왕따가 얼마나 무섭고 외롭고 힘든 걸 당해봤으니까. 다시는 당하고 싶지 않은 거거든. 왕따라는 거.
너도 당해봤어?
어, 우리 반 아이들은 반 이상은 왕따 당했다고 보면 돼. 그래서 자기 자신과 그 아이들과 타협하는 거야. 그냥 눈 딱 감고 일장일장 대접해주면 1년 편하고 좋은 선물 받아가면서 살 수 있거든.
그래도 이건 잘못된 건데.
네가 어떻게 하든 마음속으로는 응원해줄 수 있지만 겉으로는 다 쟤들한테 붙어서 너를 괴롭히는데 힘을 합칠 거야. 그거 견딜 수 있는 자신 있으면 네 마음대로 저 아이들과 싸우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그 아이들 말에 따라서 시키는 대로 하면 돼. 그 아이들 밑으로 들어온다고 해서 너 욕할 사람은 하나도 없거든. 왜냐하면 다 마음속으로는 이해하니까.
아, 이건 분명히 뭐가 잘못되어 가고 있어.
엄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애들. 어, 애들이 왜 없지? 오늘 빨간 글씨 아닌데. 선생님도 안 계시고. <laughs> 애들아, <laughs> 되게 웃겨.
아니, 나 너무 재밌다. 근데 아까 백설이 안 온 것 같았어.
진짜? 응.
어, 백설아, 너 왜 여기 이러고 있었니? 오늘 1시간 일찍 등교하는 날인지 몰랐어?
네, 선생님. 몰랐는데요.
반장, 나오미, 너 어제 백설이한테 전달 안 했어?
전달했는데요. 내가 언제? 어제 내가 안나한테 말했는데 너 안나한테 못 들었어? 안나?
백설아, 너 어제 잊어버렸나 보다. 내가 어제 너랑 집에 같이 걸어가면서 얘기했잖아. 내일은 1시간 일찍 등교해서 학교 주변 청소하는 날이라고.
안나야, 내가 언제 그랬어?
오늘은 전학 온 이튿날이니 한 번만 봐줄게. 다음부터 늦거나 하면 벌점 있으니 주의해라. 자, 다들 자리에 앉고.
안나야, 난 네가 내 친구인 줄 알았는데. 왜 그랬어? 너 나한테 어제 얘기 안 했어.
어제 내가 한 말 잊었어? 난 분명히 얘기했어.
내가 언제?
분명히 말했어. 넌 이제부터 3반의 왕따라고.